아, 네, 반갑습니다. 어, 아까 뭐 누가 긴말로 뭐 트파 하는 거 방송 켜줘라 막 그러던데 나는 파트너 아니라 그런데 못 가요. 궁금해서 그런데 님도 트파 갈 수 있어요 하는데 방금 말했잖아 이 사람아. 난 파트너 아니어서 지원 자격이 없었다고. 그래서 그 뭐야 지통실 열어가지고 대마님 방이랑 박 선생님 방이랑 막 왔다 갔다 하면서 좀 봤어요. 아니 그리고 내가 거기서 상자 하나 깠는데 거기서 알티엑스 삼천구백인가 뭐 그거 뽑을 수도 있었잖아. 어? 뭐 알티엑스 뭐 저거 엑스박스 이런 거 받을 수도 있던 거였잖아. 내가 파트너였다면. 아니어서 문제죠. 근데 벌써 정지를 두 번이나 두드려 맞았는데 파트너를 줄까? 뭔가 정지랑 건 관련이 없나? 근데 난 왜 안 주냐? 나는 못 가보는 데니까, 나는 그 갈 자격이 없는 데니까 구경이라도 조금 해보고 싶어서 약간 그 문 틈새로 이러고 막 열어가지고 어? 여기 문 틈 사이로 막 이러고 쳐다보고 있었죠. 음? 시청자 칠십오 명이라는 조건이 있는데 아니 그게 넘었었어. 넘어서 신청을 했는데 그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렇게 막 갑자기 하늘을 뚫을 듯이 올라갔다가 그대로 내려 꽂혔잖아요. 그 직후에 지금 칠십오 명이 요즘 안 될 때가 좀 많아서 안 주는 게 아닌가. 아이 몰라. 내가 열심히 해서 잘 되면 주겠지. 아이 그래도 나는 지금도 행복해. 이렇게 사람들이 보러 와줘서 다들 고마워 보러 와준 거. 아니 진짜 내가 지금 행복하다는 걸 최근에 정지를 삼 일 동안 또 맞았다 그죠? 그때 이제 아프리카에서 방송을 하루 대피소를 만들어서 켰었는데 그때 좀 뼈저리게 느꼈어요. 음, 좀 더 뼈저리게 느낀 게 씨발 채팅이 안 올라와. 채팅이 안 올라와서 어, 그게 몸으로 느껴지더라. 익숙함에 소중한 것을 잊지 말자. 사랑한다 심런들아. 방송할 맛 안 날까봐 손가락 부러지도록 채팅 쳤다고. 아 고마워. 그때 채팅 쳐줘서 좀 어지럽더라 솔직히. 아니 이게 처음에 아예 없었을 때는 그냥 어, 계속 열심히 해야지 했는데 한번 채팅이 올라오다가 아예 또 안 올라오니까 더 버티기가 힘들더라. 그때 열 명 언저리 왔다 갔다 했죠. 열 명 이하 했다가 뭐 한 열세 명 됐다가 막 이렇게 왔다 갔다 하던데. 부캐니까 연습 참이나 할까? 조이나 한 판 해볼까? 아, 근데 조이 안 하니까 또 너무 못해져가지고 조이나 합시다 그러면. 잠깐만 이거 미드 이렐리안데? 짭됐다. 승리의 건 친구들아 미안해. 아 근데 내가 조이를 하는 사람이 아니라서 상성 힘든 매치가 나오면은 걔 두들겨 맞을 것 같은데. 아 아, 아, 이 판 미드 패작 같아요. 그러는데 그게 아니라 더럽게 못한 거예요. 그냥 사람이니까 좀 못할 수도 있잖아. 너는 가슴을 우러러 롤하면서 똥을 한 번을 안 쌌냐? 너도 시원하게 싹 알긴 적 있잖아. 그냥 그런 판일 뿐이야. 그 수많은 게임 중에서 님들한테 왜 미안함? 음? 아니 게임 진 것도 서러운데 이 게임에 없었던 사람한테도 미안해야 돼? 아, 미안할 만한데 어? 야, 갑자기 스킬 적중률이 좀 좋은데? 야, 그 너 혼자 들어가면은 그거 짭되는 거 아니냐? 잠깐만. 아, 야, 일단 수면 박았어. 그렇지! 좋았고. 어, 근데 이 게임 진짜 모르나? 이 게임 아직 모를지도? 오, 바로는 저기 있었네. 그렇다. 얘라도 수면 재워! 이년아. 야, 어떡해. 근데 또 괜찮은데? 분위기? 아니, 근데 시마라 좀 많이 잘한다. 아, 잠깐만. 나 알을 너무 늦게 썼다. 나도 몰라요. 왜 이기고, 왜 이기고 있는지. 일단 나 때문은 아닌 듯. 일단 나 때문은 아니고 그 bottom이 그 그래 님 씨에스 드세요. 내가 먹으면 안 될 것 같네. 잠깐만. 어, 미스터 고동님 제가 살 수 있을까요? 씹새야. 어? 버릇! 혼자서 귀여우는 건 선 넘었지 이 새끼야. 넌 원딜이고 난 조이야. 잠깐만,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요. 어?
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아, 점막 안 걸렸어. 초냐! 응, 썼는데. 그렇지, 난 할 수 있는 만큼 최대한 막았어 얘들아. 조져줘. 그렇지.
내가 할 수 있는 최대한의 비빔이었어. 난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최대한 비볐다. 뒤를 부탁해. 야, 이 정배 충들 손이 덜덜 떨리지. 끝내줘. 자, 잠깐만, 이거 못 끝내는 거 아니야?
아파.
나에게 천재 일호의 기회가 왔다. 내가 간다. 아니, 지금 막으러 갈 때가 아니야. 아니, 집 가도 내가 못 막아. 이거는 가미카제다. 씹새들아, 우리 집 가서 어떡할 건데 이 새끼야. 새끼야, 이 새끼야. 어? 패시브 치면서 그거 해버리지. 어, 잠깐만. 아, 제발 때리게 해주세요. What?
그걸 위해 죽는 거고. 소환사의 게임을
아니, 이걸 지네. 아, 이거 딱 넥서스 터뜨렸어야 그거, 그건데, 어? 아쉽게도 패배. 새끼야, 감정까지 바로 터뜨려버려. 어? 저기요, 그거는 조금 정신이 나가신 것 같은데. 나 저마야 이 새끼야. 다음번에 더블 맞으면 뒤진다. 여기서 킬각 봅시다. 씹새야, 가버릇? 왜 이게 나와, 브금이. 바로 큐이플, 음, 스턴 바로 맞춰버리는. 이거 반응 못하거든 여기서. 가버릇? 여기까지 먹나? 응, 그렇지. 피드백은 되는데 학습이 안 되는 것 같아요. 그런데 원래 학습이라는 건 한 번 한다고 이루어지는 게 아니야. 그랬으면 우리 다 씨발 영어 회화 다 되고 수능 다 백 점 맞고, 어? 다 서울대학교 갔지. 한 번 배워도 모르는데 어떡해. 물론 한 번 배워도 아는 사람은 있겠지. 그런 사람들이 이제 뭐 서울대 가고 막 그런 거고. 가버렸? 저 친구도 학습이 안 되네. 야, 이거 너무 킬 따고 싶어. 너무 킬 따고 싶어. 바로 따버렸는데 이거 두 번 되나? 아, 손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잠깐만, 저 bottom에 뭔 일이 난 거야? 각오는 있어요 여러분. 잠깐만, 지금 가면 뭔가 굉장히 좋은 일이 일어나지 않을까? 뭐야, 왜 브금이 또 이거야? 가버렸? 야, 이게 왜 안 맞아? 저게 어떻게 안 되나? 잠깐만요 리치님, 그건 좀 안... 어이, 그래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내가 할 수 있는 최대한을 하긴 했어 얘들아. 잠깐만, 나 죽나? 아, 방금 저거 부금 나왔으면은 이즈리얼 Q 맞고 죽였는데 여기서 부금만 제대로 나왔으면 이즈리얼 딱 컷하고 시작했을 텐데 너무 아쉽네. 슬슬 캐리할 때도 됐지 그러시는데 오늘 두 번째 판이에요 이 사람아. 한 판 못했어 한 판. 그냥 말파이트가 제때 와주기만 하면은 게임이 쉽게 돌아가지 않을까. 어? 잠깐만, 이거 안 된다고? 야! 어? 말파이트야! 진짜 하나도 안 믿었는데 구해주러 왔구나. 내가 스턴 못 맞춰서 미안해. 아, 근데 이거 가렌이 궁 잘못 꽂혀서 다행이네. 궁 나갔는데 이러면? 오? 잠깐만. 오? 잠깐만, 나 뭐하냐? 하지만 나쁘지 않아. 어? 이거 혹시 빅토르 혼자 오면은 이 새끼야. 어, 뒤져야지. 잠깐만, 이거 안 죽는다고? 뭐 해야 돼? 잠깐만, 이거 아닌 것 같은데. 맞나? 일단 이즈리얼은 정리했는데. 어? 이러면 무조건 바론이지. 오케이, good. 티어 올려두면 결국은 좋아. 굳이 질 필요는 없지. 뭐야? 아, 뭔가 이상한 걸 본 것 같은데. 잠깐만, 이거 어떻게 그 좀 예쁘게 될 것 같은데. 저거 안 죽나? 저마까지 걸걸. 용은 안 내주는데요. 어? 나 궁 왜 썼냐? 이랬으니까 됐고. 캐리.